안녕하세요, 조승연입니다. 이번 비즈니스를 위한 세계사, 해상 고속도로라고도 불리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파란만장하고 인간의 드라마로 가득 찬 스토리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이쪽에 비즈니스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곳 사람들이 겪었던 그 인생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이해함으로써 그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고요. 재밌는 강의 준비했으니까 꼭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